김태희랑 사귀게 됐지. 는 만원짜리죠. 난 한가인이랑 오늘 저녁 약속 있습니다. 사실은 구라입니다. 그런 그딸리가 있나? 뭐야 이거? 캐릭터 선택 모드. 좋아. 캐릭터 선택 모드가 났군. 좋아. 뭐야, 게임 배경 나노펀치 풍전. 뭐야 이거 게임 배경은 끌 수 없나? 뭐야 이거 플레이어. 캐릭터 설명은 큐키다. 케이시 가디언님 안녕하세요. 뭐하지? 쿠치기 바쿠야, 손오공, 아처, 우치하 사스케, 페인, 우에키. 난 우에키의 법칙에서 우에키가 났더라. 그래, 우에키 해야지. 나도 가야 돼? 나 어디 가야 되지? 가자 데스노트요. 이건 또 뭐야? 나 뭐예요? 쓰레기를 나무로 바꾸는 힘. 좋았어. 이거 이러면서 돌아가면서 하는 거구나. 로보트 할리라니. 로보트 할리가 왜 나와요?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걸 쓸 수 있는 거구나, 이거를. 뭐야, 데스노트다. 뭐야, 이거는 그냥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바뀌는 거야? 내 차례인가? 아니네, 아직. 이번에는 자카리 켄파치군요. 아, 이젠 내 차례군. 좋댔군. 여기서 나 죽으면 어떻게 될까? 아, 에너지파야. 왜 동통으로 맞아, 그것도. 어, 살았어. 이걸 살다니. 구도류? 뭐야, 왜 케이슬로형님 안녕하세요? 구도류가 왜 나오는 거지? 손오공이다. 해당 플레이의 이름에 노트에 적혔습니다. 뭐요? 죽었군요. 왜 자꾸 이거 데스노트만 놔두는 거야? 근데 웃긴 건 이거 데스노트만 안 나오네요. 신기한 건? 데스노트. 뭐야, 부활. 무얼. 가자 데스노트여. 이 세상을 바꾸는 거야. 뭐야 자꾸. 뭐야, 제니시 가오가이가? 가오가이네. 가오가이가 본 사람은 알 거예요. 이거의 랜덤 애니집 들어가기입니다. 뭐야? 나 죽었어! 나 죽었습니다.
뭐야, 후지기 바코야는 아직도 죽지 않았네요. 신기하군. 얘네들 능력이 뭡니까 그런데? 능력이 없나? 뭐야 이번에 나루토 죽었습니다. 이번에 자리 체인지? 자리 체인지라니. 뭐야 이거? 구도류. 데스노트군. 근데 왜 자꾸 이거 가자 데스노트 이 세상에 바꾸는 거야? 왜 자꾸 뜨는 거죠 이거? 뜬금없군. 나루토 이제 죽을 때가 됐군요. 죽었습니다. 일렉트릭 타워. 켄파치. 반격이구나. 흰색이 운으로 이겼다. 흰색이 이긴 거야? 좀 어이가 없군요. 이거 말고 뭔가 재밌는 걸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재밌 대가리 없군.